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검정색으로 관리하기 편한 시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뒤에 보시면 썬루프가 있습니다. 어, 요거를 개방했을 때는 개방감이 돋보일 것 같고요. 뒷좌석 바라봤을 때도 역시 회장님 차라고 이제 유명한 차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굉장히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량이에요. 봤을 때도 깔끔하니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고 지금 뭐 크게 상품화를 하지 않았는데도 깔끔한 디자인의 모습입니다. 스피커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렇게 버튼식 되어 있고 시계 귀엽게 벤츠 모양으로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봤을 때도 크게 까지거나 스크래치 있는 부분 없고요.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뒤에 같은 경우는 태블릿 피씨가 지금 두 개 다 양쪽으로 달려있는 상태고요. 이래서 회장님 차라고 하나 봐요. 차량 자체가 고급스럽고 예쁘니까 왜 회장님들이 좋아하는지 알 것만 같은 그런 차량이에요.
엠씨TV,
안녕하세요. AMC모터스 이미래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는요, 회장님 차죠. 굉장히 멋있는 차량인데요. 럭셔리의 끝판왕입니다. 바로 벤츠 S-CLASS 모델 소개해드릴 건데요. 차량 상세 제원 알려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칠월에 최초로 등록된 십팔 년형 에스 사오공 long body 포매틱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사만 칠천칠백이십팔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 성능 점검표상 조수석 앞 도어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에요. 보험 이력 영 건이고 보험 처리 내역은 없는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보험 이력 남는 게 싫어서 자비로 깔끔하게 수리를 마친 차량이고요. 외장 컬러는 가장 인기 있는 검정 컬러에 대중적으로 관리하기 쉬운 검정 시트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이 차량 소유자 변경이 있지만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이 차량 영상 촬영 당일 판매하는 가격은요, 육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유튜브 보고 왔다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시원하게 네고해드릴게요. 그럼 차량 천천히 살펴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씨TV,
여러분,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품격 있는 크롬 그릴과 삼각형 엠블럼으로 존재감을 드러내는 전면부의 모습입니다. 블랙 컬러 바디를 더욱 빛나게 하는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은 세련된 인상을 만들어내며 전면에서 느껴지는 볼륨감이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벤츠 디자인의 장점을 보여주는 차량이에요. 번호판 아래를 보시면요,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범퍼 라인은 안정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는 외관의 모습인데요. S-클래스 특유의 유려한 곡선미가 돋보이는 측면부의 모습입니다. 차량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비율과 함께 긴 휠 베이스가 만들어내는 여유로운 뒷좌석 공간을 예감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특유의 블랙 바디 컬러는 주변 조명에 따라 반짝이는 광택을 띠는데요. 정숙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잘 표현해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닛에서부터 이어지는 곡선이 삼각별을 더욱 부각해주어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분위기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데요. 곡면과 직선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차량의 디자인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그럼 이번에는 루프 라인부터 트렁크 lid까지 부드럽게 이어지는 바디 라인은 딱 보시기에도 공기 역학적으로도 우수하며 실내 소음을 최소화하는 구조입니다. 이래서 회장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세단의 특유의 클래식함과 스포티한 감각이 동시에 드러냅니다. 이천십팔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변함없는 고급스러움을 간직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실내도 보시면 정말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제 후면부로 한번 가볼게요. 후면부 보시면요. 테일 램프의 입체적인 디자인과 함께 에스 사오공 레터링이 깔끔하게 자리 잡아 벤츠 플래그십 세단의 정통성을 보여주는 차량인데요. 천천히 트렁크 공간 확인할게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 골프백 두 개 정도는 넉넉하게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전동 트렁크로 편하게 닫을 수 있고요. 계기판부터 대시보드까지 이어지는 우드 트림과 가죽 마감 플래그십 세단다운 정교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단부를 따라서 은은하게 빛나는 ambient light, 내부 공간 안락한 느낌으로 채워지는 느낌이에요. 정말 예쁘죠?
엠씨TV.
요게 진짜 내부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뒤에 보시면 썬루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개방했을 때는 개방감이 돋보일 것 같고요. 뒷좌석 바라봤을 때도 역시 회장님 차라고 뒷좌석에 굉장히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량이에요. 봤을 때도 깔끔하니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고, 지금 뭐 크게 상품화를 하지 않았는데도 깔끔한 디자인의 모습입니다. 부메스터 스피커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귀엽게 벤츠 모양으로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짠! 뭐 타고 다니는 데는 크게 지장 없을 것 같고요. 회장님들이 타는 공간이죠. 블랙 시트로 되어 있고 이렇게 벤츠 뒷좌석 봤을 때도 크게 까지거나 스크래치 있는 부분 없고요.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뒤에 같은 경우는 태블릿 피씨가 지금 두 개 다 양쪽으로 달려있는 상태고요. 이래서 회장님 차라고 하나 봐요. 그리고 컵홀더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리모컨도 들어있습니다. 이게 최고급 소가죽이라 그런지 굉장히 부드럽고 딱 앉았을 때 폭신한 느낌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뒷좌석에 뭐 공간도 넉넉하게 있고요. 역시 S클래스는 뒷좌석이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뭔가 업무를 보기 굉장히 편한 그런 느낌일까요? 뒤에도 그렇고 이렇게 썬루프가 양쪽으로 다 있기 때문에 개방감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뒷좌석에 앉아있으니까 여러분 성공한 오너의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젊은, 이제 젊진 않나? <laughs> 뭔가 성공한 사업가의 느낌? 와, 진짜 차량 자체가 고급스럽고 예쁘니까 왜 회장님들이 좋아하는지 알 것만 같은 그런 차량이에요.
엠씨TV,
차량 상세 제원 알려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칠월에 최초로 등록된 십팔 년형 벤츠 에스 사오공 long body 포매틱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사만 칠천칠백이십팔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 성능 점검표상 단순 교환 두 개 있지만 무사고 차량이에요. 영상 촬영 당일 판매하는 가격은요, 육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유튜브 영상 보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시원하게 네고해드릴게요. 이 차량 문의는 여기 상단 위에 있는 카카오톡 에이엠씨 모터스로 차량 문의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엔카에도 올려져 있어요. 차량 번호 검색하셔서 엔카에 문의 주시면 되세요. 꼭 유튜브 보고 왔다고 문의 주셔야 돼요. 그럼 지금까지 에이엠씨 모터스 이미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제가 회장님 하면 안 될까요? 제가 그냥 회장님을 할게요. 회장님은 원래 여기 뒷좌석 타야 되잖아요. 아, 네네. 젊은 회장 느낌으로 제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네, 조금 더. 김기사 운전해.
엠씨TV.